네, 안녕하세요. 고대티비입니다. 음, 좀 지연율이 많이 밀리네. 어, 네. 어, 그대로 경기를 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 분은 그 구사나기 쿄님 일본 플레이 하시고요. 그리고 조선에는 주말명화님입니다. 음, 그래서 일단 이번 버전에서 바뀐 거는 그 갑사가 약간 세졌어요. 근데 타이밍은 약간 늦췄어요. 그러니까 목장 가격이 올라감으로써 좀 이제 목장이 올라가는 빌드업을 약간 늦췄고, 오늘 조선 농부는 다시 원복을 시켰습니다. 네, 그래서 아, 지금 너무 자꾸 바뀌, 바뀌고 있어서 이제 좀 멈춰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핵심 포인트는 조선이 이제 좀, 좀 이제 빌드업이 빠른 부분을 약간 좀 느리게 하고, 대신에 병력을 조금 강화시켰어요. 뭐 천자총통이라던가 대장군포, 목, 갑사 좀 이제 어, 빌드업 약간 느리게 한 대신 유닛의 질을 좀 더 줘서 약간 후반이나 중후반 이런 때도 좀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조선이 진행이 되었고, 그 다음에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무라이가 조금 이제 세졌어요. 네, 사무라이가 조금 세졌고 방어력이 이 정도 올랐습니다. 다시. 네, 그래서 어, 그 부분 외에는 뭐 딱히 많은 게, 많은 게 뭐 바뀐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좀 이제 자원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좀 롤백이 되었고, 그 다음에 유닛적인 부분에서는 조선 유닛 조금 세지고, 그 다음에는 사무라이 정도만 강해졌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닌자가, 아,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이제 패치를 조금 하면서 그 일본이 이제 삼 본 운영이 아니라 이제 이 본형 운영을 좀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패치를 하고 있어요. 삼 본형은 이제 전략적 선택이 되고, 이제 이 본형은 조금 이제 약간 기본 빌드 같은 느낌으로 가고, 그다음에 뭐 일본형인 씨씨씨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또 날빌 올인 전략 이런 식으로 좀 갈, 특색이 색깔이 좀 갈렸으면 좋겠는 마음도 저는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음, 이번 운영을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예전에 많이 했던 것들이 닌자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어, 닌자를 해보니까 그 뭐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제가 좀 할 수 있겠다 판단이 드는데, 근데 병력 교전력에서 너무 이제 닌자가 좀 안 좋은 면이 있어서 아, 이거를 좀 손봐야 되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네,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지금 이제 일본이 이번 영상에 이는 게 가능해요. 일군을 무시하고 그냥 때려잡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궁수의 이제 사거리를 좀 줄였, 줄인 대신에 그 공격 속도를 좀 올려주고 해서 수비용으로 쓸 수 있게끔 한 거죠. 수비를 좀 쓸 수 있게끔 하고, 일본은 이제 이런 식으로 사무라이가 방어력 이가 올라가면서 좀 맞으면서 공격을 할 수 있고, 교전에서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배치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잠깐 이제 방송 경기가 잠깐 끊겼다 가니 벌써 시청자분이 한 일곱 명, 여덟 명 됐었는데 두 명으로 확 줄었네요. 아쉽습니다. 네, 아쉽고 그 봅시다. 일단 조선이 훈련소 한 번을 좀 써야 돼요. 훈련소 유-, 쉽게 말하면은 원래 이런 이훈 상태에서 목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갔는데 목장을 가게 되면 타이밍이 좀 많이 느리거든요. 그래서 창갑으로 뭔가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훈련소를 좀 빨리 늘려서 좀 창병이나 좀 돌리기나 뭐 게릴라 이런 것들 하든지, 아니면 일본이 이제 이렇게 창싸움 계속 찍는 걸 대비해서 이렇게 좀 훈련소를 좀 써줘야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목장을 좀 천천히 올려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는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일본이 계속 게릴라로 올 거거든요. 사무라이로. 그래서 사무라이는 대신에 그 방어력 올린 대신에 이속은 다시 낮췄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어, 기동성은 조금 낮추고 대신에 이제 방어력을 좀 올려서 교전력을 조금 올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꾼 지금 한 세네 기 정도 잡아줬죠. 어이, 병상태로 왔고 조선 이거 때 깨졌어요. 등용 되고 깨지나? 와, 등용 안 됐을 것 같은데. 아, 구십구 퍼센트였거든요. 이 등용이 되고 깨졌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등용이 안 되고 깨졌으면 이거 좀 커요. 네, 이거 좀 큽니다. 등용 안 되고 깨졌으면. 이마에 이제 훈련소, 아무래도 이제 조선이 훈련소를 기본적으로 쓰다 보니까 어, 그 이제 마료나 훈련소를 조금 채워주고 그 다음에 닌자를 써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제가 봐도. 그래서 이제 훈련소를 쓰다 보면 아무래도 그 장수 키우기가 좀 일본이 좋다 보니까 신사를 일찍 가주시는 모습인데, 근데 반면에 지금 조선이 사 훈 정도만 가고 지금 목장을 갔거든요. 그러, 이러, 이러면은 장수 키우기가 조금 빡셀 수 있어요. 왜냐면 조선이 물량에 좀 힘을 줬다는 얘기가 돼서. 어, 네, 그래서 일단은 운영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창싸움으로 좀 한번 와주시는 모습이고, 대신에 이제 궁수를 많이 찍었다 보니까 수비는 좀 용이해서, 네, 무리한 게릴라보다는 그냥 한 틈을 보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세소 등용 중이고, 고니시가 등용이 됐을까요? 구십구 퍼센트에서 깨지는 건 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음, 네, 지금 방앗간 깨주는 거는 이거는 그렇게 큰 피해는 아니긴 해요. 그렇게 큰 피해는 아닙니다. 예, 방앗간도 있고 해서 약간 이제 뭐 그냥 기분 좋다 뭐 이 정도, 네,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병창 한 번 더 깨지나요? 어, 이거 좀 큰데? 어, 이거 좀 크죠? 왜냐면 지금 장수에 힘을 준 체제라 이제 세이쇼에 좀 의존을 해야 되고, 풍백이 없으면은 훈련소 유닛이 조금 힘을 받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니시의 공버프가 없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요. 그냥 뭐 가고 있는데 이건 뭐 일꾼을 잡아주고 가진 않고, 목장 지금 뭐 목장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순신 뽑고 있고, 이러면은 조선이 갑사랑 이제 공수를 좀 앞세워서 한번 압박이 가능한 타이밍이 나올 것 같아요. 생산 건물이 지금 맞춰져 있기는 합니다. 여덟 개로, 여덟 개고 여기는 이제, 여기는 이제 아홉 개에서 지금 이제 열한 개까지 지금 늘어나는 상황인데, 이거 이제 열한 개를 사이클을 한, 한두 번, 두세 번 정도 딱 돌리면은 타이밍이 이제 나오긴 하거든요. 정비 보시면은 조선이 지금 백 정도 앞서고 있고, 어, 네. 일본의 이제 닌자는 교전에서 지금 매우 약해요. 그래서 체제를 봤을 때는 지금 조선이 갑사, 갑사가 지금 공격력이 버프를 먹었어요. 네, 그래서 좀 갑사가 약간 우위에 있는 체제이고, 뭐 지진수도 있기는 합니다만 품백술이 있어야 이게 좀 비벼질 것 같은데, 지금 품백이 너무 느려서 한번 싸움만 하거든요. 공격력 육십이에요. 갑사 좀 굉장히 강력합니다. 천명들 그리고 지금 포복도 안 했을 거라 지금 좀 녹아내리고, 사무라이가 그 이속이 좀 느려져서 죽다가 좀 죽기는, 일본이 지금 사거리가 다 짧거든요. 그래서 오다가 좀 죽기는 합니다. 지진술 들어갔고 두방 일 레벨 지진술은 그렇게 강력하진 않아요. 그리고 지금 높죠, 일본 병력이. 지금 전비 천삼백, 천백, 지금 조선 한 방에 이백오십 정도 벌어졌습니다. 전비가. 그만큼 이제 조선의 이득을 봤다는 얘기가 되고,
각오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품위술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등용을 아까 하다가 계속 취소가 된 것 같긴 하거든요. 등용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고니시가 제가 안, 안 뽑고 품맥도 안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왠지 지금 까먹고 계신 것 같고, 느낌상. 멀티는 그래도 여기, 여기 지금 잘 늘려주고 계시고 있는데, 이러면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하죠.
각오하고 있습니다.
고니시가 이제 없다는 걸 알면 정면을 압박을 할만한데, 일단은 좀 돌아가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조선 여기 멀티 가져왔고, 절에 제철장까지 지금 올라간 상황. 병기창고 지어주고 계시고, 여기는 좀 일꾼도 붙여야겠네요. 어, 이순신? 그죠. 여기는 빼주고 여기 멀티를 좀 밀어주는 선택을 해야겠죠. 병력 대 병력으로 붙으면 지금 조선이 이겨요. 그냥 버프 이런 거 없으면 창갑이 더 셉니다. 어, 이순신 끼었어요? 어, 이건 좀, 네, 크네요. 이거 끼었네. 이거는 약간 큰 게 지금 조선이 허준, 아, 김시민 근데 뽑고 있네. 김시민 뽑고 있고 지금 일본이 이제 슬슬 기갑차를 이제 갖춰놨기 때문에 이순신이 이제 기공심포로 하나 둘씩 계속 이제 잘라줘야 하는 타이밍 이순신을 잡아서 기갑차를 좀 모을 그런 시간을 좀 벌었죠. 보시면 그냥, 그냥 밀려요. 예, 닌자가. 교전이 안 돼, 닌자로는. 그리고 지금 고, 아, 그죠. 고니시 이제 뽑고 계시고, 이거는 이병력까지 오면은 충분히 이거 지금 밀만하죠. 기갑차 있어도 막 세 대 정도뿐이라. 여기 지금 동의보감 받으면서 싸우고 계시고, 추가병이 계속 올라갑니다. 일본은 천오백, 조선 이천오백 차이에요, 지금 정비가. 그래도 이제 좀 이런 것들은 버프, 장수 버프, 이제 동의보감까지 있으니까 장수 버프 좀 잘 줄 수 있도록 신경 좀 써줘야 되긴 해요. 이건 좀 약간 비효율적으로 지금 싸우고 있어요, 여기. 에이쇼가 지금 이렇게 막 무럭무럭 잘하고 있고, 김시민이, 김시민 부대가 지금 오고 있는 상황. 그죠, 추가 병력, 그죠. 여기는 소수가 좀 타격을 해주고, 여기는 좀 다수가 가서 교전으로 좀 이득을 봐야 하는데, 아, 약간 애매하게 됐네요. 김시민이 또 여기 있네. 일군 지금 잡아주고 계시고, 아, 근데 조선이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이거는 좀 애매하게 됐네요. 조선이 여기를 뭐 확실하게 밀든지 할 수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소수만 가도 됐어요. 왜냐면 일본이 여기에 집중을 했기 때문에 여기 그냥 창병들만 좀 보내서 한 여섯 개, 일곱 개 보내서 그냥 시장 깨면 되는 거였고, 나머지를 여기에 이제 집중을 했어야 되는데 허준이랑 김시민이 버프를 너무 못 주다 보니까 일본 병력한테 좀 잡힌 느낌이고, 보시면 아까 전비 오백 또 벌어진 게 지금 천육백이십팔, 천팔백으로 이백 정도 차이로 좁혀졌습니다. 이건 이제 조선이 좀 많이 못 싸웠다는 뜻이 되죠. 거의 백과 백 정도밖에 차이 안 나요 지금. 일본은 지금 와키, 고니시, 기갑 다 갖춰졌고, 병창을 많이 깨서 이제 고니시가 늦어졌는데 그걸로 지금 이득을 본 게 조선이 지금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이 망루는 좀 늦은 것 같고, 병력 소모를 지금 많이 했다 보니까 병력이 공백이 생긴 틈에 지금 일본이 한번 들어와 보는 거고, 김시민? 김시민 전사. 그 이순신이 좀 중요한 게 일본 닌자였으면은 근접 장수를 키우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그 뭐냐, 근접 장수를 키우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순신 공버프 장수가, 그 원거리 공버프 장수가 그래서 좀 중요한데 이순신이 잡혔던 게 아무래도 좀 컸던 것 같고, 김시민 나오긴 했어요. 그 여기서 좀 교전이 약간 애매하게 된 게 좀 큰 것 같아요. 보시면은 조선이 회전력이 좋아서 그리고 지금 삼백 전비, 전비 삼백, 이백 차이 남, 차이, 차이 내면서 하고 있는데, 여기 교전에서 이거를 확실하게 거의 밀거나 미군 다섯 거나 할 수 있었는데 좀 버프를 잘 못 줘서 애매하게 되다 보니까 약간 좀, 어, 이 일본이 오히려 영러시까지 올 수 있는 상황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일본 병력이 좀 갈린 거고, 전비 이천, 여기는 이천백. 일본이 지금 전비를 많이 따라왔죠. 그래서 지금 탱을 쓰물로 지금 장수 갉아먹으면서 계속 잘 키우고 계시고, 건물을 너무 뒤에 지었다. 네, 요렇게 좀 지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 화차가 지금 안 쌓이고 있기는 해요. 화차를 좀 쌓아야 될 것 같은데, 멀티 계속 가져가고 계시고, 음, 본인이 열심히 때리나 아마 일단 곧 일장수 왔고 전사할 것 같고요. 건물 이순신 나왔고, 기공신포 됐나요? 아까 김시민 뽑는다 기공신포 안 했을 수도 있겠는데. 음, 네, 일단은 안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아, 지금 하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기공신포가 좀 되기 전까지는 약간 좀 살릴 필요가 있기는 해요. 기갑차 지금 화력이 너무 막강해서, 그래서 창갑은 소수면은 잡을 수 있는데, 네, 다수, 이제 기갑차가 좀 다수가 되면은 잡기가 좀 빡세서 기공신포가 될 때까지는 약간 살리는 게, 어, 고니시 흘린 거? 이건, 이건 좀 크죠. 고니시를 흘린다면. 고니시를 흘리면 장수를 견제할 수가 일본이 많이 없고, 근접 장수는 뭐 닌자가 이제 때릴 수 있습니다만은 이순신이 이제 쭉쭉쭉 클 수 있다라는 그런 계기가 되기는 합니다. 화차가 있고, 요 화차에다가 뭐 총통이나 대장공포를 좀 섞어주는 게 좋기는 해요. 이번에 총통이랑 대장공포 둘 다 버프를 먹어서, 그래서 일본의 약간 기갑차 상대로, 기갑차 위주 병력 상대로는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총통이나 대장군포도 좀 활용을 할 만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전비가 지금 이렇게 왔다는 건 일본이 지금 많이 유리하다는 상황이에요. 자원도 지금 채워져 있고 전비도 지금 이렇게 조선이랑 비슷하다는 말은 일본이 많이 유리하다는 걸 뜻합니다. 네, 지금 조선이 멀티도 잘 가져갔고 하긴 했는데, 조선은 그 내가 멀티를 가져가기보다 일본한테 멀티를 안 줘야 돼요. 그게 더 낫어요. 내가 못 가져가고 일본이 못 가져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서로 가져가면 안 좋아요, 조선이 별로. 예. 그래서 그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본이 지금 자기 쪽 멀티 거의 다 가져갔죠. 뭐 여기도 가져가고 지금 지진술 오, 오, 세이쇼, 세이쇼, 세이쇼 이게 좀 커요? 잠시만. 마법 쓰다가 갑자기 죽었는데 세이쇼와 고니시가 없다. 그러면은 이순신이 기공신포가 되는 순간 기갑차 다 잡아먹으면서 한번 밀만하다라는 결론이 나오기는 합니다. 지금 기공신포 아마 됐을 것 같거든요. 아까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 걸 봐서 됐을 것 같고, 그죠? 기공신포 이제 터져 나오죠. 레벨업 쭉쭉쭉 견제할 게 없어. 닌자로 때리, 와서 때리기에는 이게 한계가 있거든요. 어, 그, 기, 가미가제, 가미가제! 야, 가미가제가 잘 와서 이순신을 잘 잡아주었습니다. 여기는 또 와키자카 기갑부대가 잘 밀어주고 있고요. 화차가 지금 이제 닌자 사무 기갑인데, 뭐 사무라이 넘까 한두 개 섞은 느낌이고 닌자 기갑 체제라 저는 화차보다는 차라리 이제 대장군포를 조금 섞는 게 오히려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가미가제는 취약해. 화차는. 네, 우리 또 죽었고 화주는 살았고, 가미가제에 너무 취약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화차보다는 대장군포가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주니엄.
일본 전비 이천오백. 일본이 전비도 많은데 자원도 많으면은 일본이 그냥 완전 유리하다는 뜻이에요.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조선이 그래도 제 생각에는 이걸 좀 타개를 하려면 기갑차를 좀 배치를 해야 되나. 사병도 없고 이순신도 없어서 지금 기갑차들이 약간 미쳐 날뛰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일본 병력이 견제를 하고 있는 것이고, 조선이 뭐 자원 효율이 워낙 좋아서 아니 여기 뭐 견제받고 해도 자원은 많은데, 여기 이제 멀티도 좀 펼쳐 놓으셨고 자원은 많은데 장수가 지금 일본이 계속 크고 있거든요. 와키자카 지금 삼 레벨 바라보고 있고 이 부분이 좀 크긴 합니다. 아이템은, 아이템도 일본 쪽이 아까 좋았죠. 그 세이쇼 무기나 이런 거 봤을 때 아이템도 일본 쪽이 좀 좋았고, 기갑차 점사에 지금 너무 녹아내리기는 해요. 여기 지금 뭐, 아, 가미가제? 네, 가미가제 터진 것 같죠. 가미가제 터진 것 같고, 네, 지금 자원 다 캤고, 여기랑 여기 지금 일본이 캐고 있는 상황. 여기는 막아줬고, 와키자카 삼 레벨 찍나요? 삼 레벨 찍었고, 점사 해놓긴 했는데, 아, 네, 그래도 빼줬고 다행히.
저를 불렀나요?
창, 육군, 화차. 아하, 저는 대장군포가 좀 낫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고니시 다시 나왔고, 도쿠가와 미츠가이 나왔고, 가미가제, 후진전사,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잘 터져. 그리고 그 뭐야, 대장군포는 한 방에 안 터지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런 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갑차도 워낙 잘 잡고, 그 다음에 뭐 사무라이도 잘 잡고 이래가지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화차를 좀 쓰다가 아니면 총통을 쓰다가 뭐 개발해서 뭐, 어, 대장군포로 넘어가는 약간 이런 것도 뭐 괜찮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긴 합니다. 지금 일본이 여기 먹으러 오고 있네요. 좀 난, 약간 난전 아닌 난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약간 집중을 해서 조선도 장수도 잘 키워주고 할 필요가, 오이, 잡아, 다 잡아야죠. 이 와키자카까지. 고니시도 잡나요? 아, 고니시는 못 잡을 것 같고 대신에 삼연대사 전사인데 와키자카 잡은 거는 좀 크죠. 지금 기갑차 위주기 때문에. 그래서 고니시나 세이쇼 딱 한 번만 더 끊으면 일본, 아니, 조선에게 약간 기회가 올 수는 있어요. 여기 일단 멀티 다시 돌려줘야겠고, 여기, 여기 자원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데, 여기 지금 농부를, 여기 지금 노는 농부 좀 보내줘야 될 것 같고, 고니시가 약간 어그로만 끌고 잘 빠져줬고, 세이쇼가 삼 렙 바라고, 여기 지금 일본이 뭐 망루를 엄청나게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자원 가져가려고. 화차가 많은데 보병이 좀 없다. 점이 이천이백인데 보시면은 지금 보병 비율이 너무 없어요. 화차는 많은데.
이게 약간 예약 생산 때문에 전비가 많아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런 것도 비율 조절을 좀 잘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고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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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맞고 고니시? 아, 지금 가미가제? 아, 네, 김동영이 지금 공중탄 썼고, 다행히 지금 한 대는 안 터져. 한 대 터지나요? 설마? 와, 한 대 터졌다. 약간 좀 공중탄도 그래서 약간 근처에서 좀 잘 써줘야 됩니다. 너무 멀리서 쓰면 이거 공중탄이 안 닿아요. 품익수 네 방. 경기는 이천백 대 이천백 아직 전비가 유지 중인데, 제 생각에는 이게 전비가 좀 내 생각에 그 예약 생산 전비일 것 같아요. 지금 병력이 거의 없는 수준인데 전비가 지금 천육백, 천칠백이라는 얘기는 이건 예약 생산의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반면에 일본은 이천백 전비 유지하고 있고, 홍말도 세이쇼는 뭐 별 무리 없네요. 음, 이분이 좀 힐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스님들이. 공신보 잘 들어갔고요. 지진술로 세이쇼도 이제 삼 레벨이기 때문에 지진술이 매우 막강합니다. 가미가제 지금 오고 있고, 자원이 일본이 너무 많다. 그게 컸어요. 열두 시 여기에 좀 컸던 것 같아요. 여기, 여기서 교전이 굉장히 좀 컸어요. 그게 이제 조선이 좀 애매하게 되면서 일본이 이제 멀티를 다 가져가게 되고 오히려 역공까지 하는, 어, 상황이 나와서 그게 조금 컸던 것 같긴 합니다. 어, 지금 열심히 좀 막고는 계신데 아마 지금 뭐 자원도 많은 게 아니고 지금 다 건물이 다 깨질 거라 세이쇼나 그죠? 지금 백사탄 먹었죠. 진술 진짜 깨졌고, 여기도 여기도 이제 한번 던졌고 공격일 들어갔고요. 고니시는 대신에 뭐 약간 세이쇼 신경 쓰다가 <laughs> 고니시는 이제 비명 행사를 했네요. 대신에 이제 이순신도 비명 행사를 했고, 자원은 있는데 아 이게 참 이거 약간 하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선도 잘 생각해야 돼요. 하차는 오히려 분대전선 이런 맵이 하차가 좋아요. 이런 식으로 좀 일직선이나 좀 다고 루트가 좀 좁고 그리고 한길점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널따란 루트는 화차가 제 생각에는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긴 합니다. 네. 화차가 이제 고속도로에서 빛을 발하는 여기 이런 데서 이제 이 오는 병력 이런 거 갉아먹는 그런 그림이 화차가 진짜 효율적이거든요.
그래서 좀 상황을 보고 우승을 표현하겠습니다. 지지가 나왔네요. 수고하셨습니다.